안녕하세요. 경제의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지금 분위기 좋게 지금 미국에서 반등이 나왔다. 그래서 지금 8월이 지금 다시 이제 불장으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전반기 내내 좀 쉽지 않았다가 지금 고점이 16,000이었죠. 16,000 갔다가 지금 이제 이때가 11월 19일인데 좌우지간 한 8개월 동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내려오다가 지금 이제 올라가는 그림인데, 그래서 뭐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올라만 가면 상관은 없다. 이거 지금 깔짝 7개월 정도 모아가면 좋은 거죠. 그래서 오히려 떨어졌을 때 우리의 로망, 저 워런 버핏 형님께서도 1조 가까이 애플 뭐 등등해서 많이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오늘 무려 2%나 올라왔어요. 그래서 아주 강한 모습이고, 여기에 이제 6월 16일인데 1500이 바닥이었고요. 그래서 7월 때 지금 올라오다가 점점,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게 이런 겁니다. 천천히 이렇게 해도 가기만 하면 좋은 거죠. 그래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래서 지금 거의 뭐 30% 가까이 올라가고 있어요. 두 달 만에. 그래서 굉장히 좋죠. 그래서 잘 가고 있다. 은행에 넣으면 지금 적금 들어가면 5% 정도, 5%짜리가 있는데, 이 안전하고 좋은 주식은 이렇게 올라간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강한 미국 시장을 버리면 안 된다. 이런 포인트죠. 그래서 이번 주말이 아주 기분 좋게 지금 시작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폭우 피해로 심상하신 분들도 있는데, 일단은 조금이나마 위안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도 굉장히 또 잘 가고 있는 그림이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최근에 굉장히 또 흐름이 좋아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지금 살살 올라오고 있고, 이 자산 이제 편입에 대한 부분들, 계속적으로 가상 자산에 대한 부분들 법 테두리 안으로 집어넣고 있다. 이런 대목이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나스닥을 견인한 건 결국은 애플인데, 애플이 오늘 지금 2% 올라왔어요. 그래서 불황 그런 건 없다. 아이폰 14는 문제가 없다. 그래서 애플이 역대급 생산량 그대로 간다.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올 가을 출시된 아이폰 14 시리즈 초기 생산량을 지난해 수준으로 유지할 방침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지금 경기가 어려워서 이거 뭐 거의 100만원 넘어가는데 이걸 사겠느냐? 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애플 뭐 지금 성장 전망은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9천만 대, 거의 1억 대 보도를 했고, 올해 지금 2억 2천만 대 생산, 지난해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지금 애플 제가 계속 강조해드렸는데, 애플 모으신 분들도 지금 뭐 최근 한 1, 2년 사이, 그래도 20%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아주 괜찮고, 지난번 182달러까지 갔었는데 이게 이제 분할하고 지금 그 코로나 때 140달러까지 밀렸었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흐름이 나쁘지가 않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것들은 어려운데 애플, 애플카, 메타버스, 애플 페이스, 애플페이, 애플 또 결제에 대한 부분들 보니까 또 코스트코하고 또 현대카드하고 애플하고 이제 만들어가지고 또 이제 지불한다라고 하는데, 다른 것들은 스마트폰 수요가 꺾여도 애플은 뭐 전혀 문제가 없다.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나스닥과 애플에 대한 성장세, 전혀 문제가 없이 잘 올라가고 있다. 이런 포인트고요. 그래서 지금 다우 산업은 1.27, 나스닥은 2.09, S&P 500 지수는 1.73, 풀로 올라왔다. 이런 대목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어제 이제 외인 기관이 팔고 이제 개인이 샀는데, 지금 어제 이제 수해 복구 관련해서 5억을 지금 기탁을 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울 때 지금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또 기부 봉사 같은 걸 하면은 이미지가 또 좋아지죠. 그래서 일단은 주가만 올리면 이미지는 아주 괜찮게 좋아질 것이다 라는 대목인데, 지금 또 나온 기사가 유플라이마 미국 공약, 교차 처방 직판 속도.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 가장 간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유플라이마하고 램시마 SC. 그래서 이 개량 신약에 대한 부분들, 이 400조 시장에 대한 부분들, 요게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바이오 시밀러, 또 이제 유플라이마를 들고 미국 시장 공략에 나선다. 그래서 빠른 시장 안착을 위해 휴미라 교차 처방을 임상 직판체계 구축의 속도를 내고 있다. 그래서 아달리무맙만 21조 규모의 매출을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셀트리온은 FDA, 지금 유플라이마 상호 교환성 확보를 위한 3상 IND를 신청을 했다. 그래서 EMA로부터 허가받은 고농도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다. 그래서 EMA 지금 승인 났고 FDA 승인 나고, 그래서 지금 바이든이 인플레 지금 둔화법 이거 통과시켰죠. 그래서 여기 약가 인하까지 들어가 있어요. 약가 인하, 결국은 이제 싸고 좋은 약을 보급을 시켜라, 이런 대목인데, 당연히 시밀러가 팔리겠죠. 오리지널을 비싸기 때문에, 요게 팔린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관절염, 장질환, 건선, 그래서 고농도 약물은 저농도 대비 투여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시트르산염 제거했다는 장점이 있다. 그래서 판상 건선 지금 뭐 해가지고 효과를 냈다라는 부분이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 매출 추이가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렘시마 인플렉트라가 지금 밑에 있고, 그리고 트룩시마가 여기 있고, 그리고 지금 램시마 SC가 지금 분홍 색깔로 나왔죠. 예. 그리고 허주마가 있고 유방암, 그리고 베그젤마가 지금 올라가는 추이고, 그리고 지금 이제 유플라이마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셀트리온 USA를 이제 인수를 했기 때문에 직판으로다가 브로커 없이 돈을 빨아들인다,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선순환 랠리를 위한 첫 단추가 껴졌다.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실적 호조가 곧 실제 현지 판매 성과를 이어갈 것이다. 그래서 내년도 또 내후년도 김태희 애널리스트 지금 보도에 따르면은 더 좋아질 것이다. 그래서 뭐 지금 주가는 지금 뭐 많이는 뭐 못 올라가고 있는데 여전히 지금 전망에 대한 부분들은 좋게 나오고 있다. 이런 대목이죠. 그래서 좀 긴 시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충격적인 보도, 존슨앤존슨 발암 논란 베이비 파우더 전세계 판매 중단. 그래서 지금 베이비 파우더 이거 어릴 때 발리셨던 분도 많이 있을 거예요. 오래된 지금 역사와 전통의 기업이죠. 얀센 백신, 존슨앤존슨, 쉽게 말해서 발암 논란을 일은 베이비 파우더 전면 중단. 이제 와서 <laughs> 지금 이 다 발랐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충격적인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최근에. 그래서 하겐다즈, 또 킨더조이, 이거 지금 발암물질. 그래서 뭣도 모르고 지금 드시면 안 돼요. 그래서 소비자 단체 근데 왜 조용합니까? 좀 이런 거 피켓 시위도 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나도 지금 전투력이 떨어졌나? 이게 요즘 환경단체, 사회단체 이게 안 나와요. 그래서 지난번 우리 가슴 아픈 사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애경 옥시 사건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그때 가습기 살균제였죠. 예, 그래서 그런 공포가 있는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대목들, 발암물질, 또 스타벅스, 또 가방 거기에도 들어있었고, 그래서 정말 이 환경 문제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 뭐 석면 오염 우려 제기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존슨앤존슨 베이비 파우더 지금 버려야 되겠죠. 예, 이런 대목이고, 지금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대목들. 예. 그리고 이슈가 주말 중부 중심 강한 비 예보. 주말입니다. 주말. 오늘부터 야행성 폭우 다시 온다. 그래서 야, 이번 폭우 사태로 많은 인명 피해가 있었는데, 그런 와중에 지금 여러 가지 구설이 있었죠. 그래서 지난번 사회수석이 뭐라고 했습니까? 비 온다고 대통령 퇴근 안 하냐? 퇴근 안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비가 오고 재난 상황 속에서는 퇴근 없어요. 그런 거 하려고 유정자 자리에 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또 휴가 갔다는 이슈가 있죠. 그래서 폭우 피해 중에 대통령 재난 담당 팀장 휴가 안 가는 겁니다. 이 자리는. 그래서 지금 사람 죽어나가는데, 야, 그래서 지금 취임한 지 얼마 안 되는데 주변에 이렇게 없나 사람이. 예, 그래서 그리고 또 그 김성원 의원 비 좀 왔으면 좋겠다. 어떻게 이런 발언을 하죠? 사람 죽어나가는데. 그래서 농담 따먹기를 할 그런 명분이 전혀 없는데 어떻게 지금 이게 제정신인가 할 정도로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정부가 이런 상황인데, 뭐 여러 가지로 이슈가 있습니다만 이 지금 비 피해, 침수 피해, 단단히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다. 감사합니다.